에어컨 전기요금 반으로 줄이고 싶으세요? 이 영상 하나면 여름이 달라집니다. 첫째, 이렇게 틀면 무조건 전기세 줄어듭니다. 실외기 위치, 송풍 모드, 자동운전까지. 틀어도 전기세 덜 나오는 조합 딱 정리해드립니다. 둘째, 전문가들만 아는 에어컨 전기세 비밀 세 가지만 공개합니다. 전선 상태, 벽과 실외기 거리, 필터 속 곰팡이까지. 숨은 새는 전기, 여기서 다 막습니다. 셋째, 에어컨 이렇게 알고 계시면 틀렸습니다. 자주 껐다 켜면 오히려 손해? 선풍기 같이 쓰면 더 좋다고요? 전기세 상식 바로 잡아드립니다. 넷째, 전기세 아끼는 생활 꿀팁 전부 알려드려요. 외출 버튼, 암막 커튼, 가구 위치, 타이머 세팅. 진짜 작지만 확실한 습관 모았습니다. 다섯째, 우리 집에 딱 맞는 세팅법 직접 알려드립니다. 원룸, 가족집, 복층집 각 집 구조별로 제가 실제로 세팅하는 방식 그대로 공개합니다. 이번 여름 전보다 시원하고 전기세는 덜 나오는 집 저랑 함께 만들어 보시죠. 자세한 내용은 댓글과 화면 아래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